안녕하세요, 사카입니다. 오늘은 이 두 가지 아이템으로 청순 섹시한 레드 립 그라데이션 메이크업 하기 보여드릴게요. 우선 스틱 타입의 컨실러를 립 라인 따라서 바르고 립 브러쉬로 정리해요. 촉촉한 물기 머금은 레드 립스틱. 입술 안쪽에 콩콩콩 두들겨 발라주고 립 브러쉬로 입술 바깥쪽으로 갈수록 흐리게 그라데이션 넣기. 가장 기본적인 그라데이션 립 메이크업 완성이에요. 어때요? 청순 섹시한가요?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레드 립을 바르면 꽉 채워 발랐을 때보다 자연스럽고 부담스럽지 않아서 데일리 메이크업에 좋아요. 안녕. 再见. 이번에는 이 말린 장미 컬러랑 딥 레드 컬러로 분위기 있는 매트 립 그라데이션을 연출해 볼 거예요. 부드러운 질감의 핑크 베이지 말린 장미색 립 크레용. 입술 전체에 꽉 채워 바르고요. 매트한 질감의 deep red lip pencil. 입술 안쪽에 쓱쓱 발라서 그라데이션. 입술에 더 깊이감이 생겼죠? 꾸준히 유행 중인 말린 장미 컬러를 이용한 매트한 그라데이션 립 메이크업이었어요. 안녕. 再见.